링 비디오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다운서브 닷 컴 슬래시 물음표 유알 등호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유튜브 닷 컴 슬래시 와치 물음표 브이 등호 키아이직스 칠 더 공 더블유. 아, 지금 어디야? 우리 벌써 호텔 도착했어. 시어머니 짜증나는 말에 화가 났어. 제발 그만해. 처음부터 그런 의도로 초대한 거야. 그런 말은 하지마. 난 그런 말은 하지 않았어. 당신이 여기 없었다는 건 사실이 아니에요. 이제 와서 당신을 데리러 오기에는 너무 늦었어요. 거기 혼자 캠핑하는 게 어때요? 재미있어요. 전화 너머로 형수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버지 법과 커스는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지금은 가족 여행이므로 우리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당신이 주변에 있을 때 방해가 될 것입니다. 그들이 이런 일을 할 예정이라면 애초에 나를 초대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내 이름은 발렌티나이고 저는 이십육 세 주부입니다. 남편 사이러스는 원래 직장 선배였습니다. 그의 듬직하고 능력 있는 일에 반해 연애를 시작했고 결혼한 지 몇 년 만에 결혼하게 됐습니다. 시댁에서 살기로 했어요. 정말 둘이서 살고 싶었는데 며느리로 오시니까 우리랑 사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요즘은 상관없지. 두 분 모두 아직 건강하시다고 사이러스가 그러는데 너무 강하게 거절할 수는 없었어요. 시댁 식구들과도 잘 지내고 싶었고 결혼하자마자 시어머니와는 말다툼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결혼 시어머니 말씀대로 하기로 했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발렌티나가 말하면 정말 괜찮아요. 나도 괜찮아요. 그럼 만나서 반가워요, 발렌티나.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거절했어야 했는데 그때 사이러스랑 살기 시작한 이후로 거의 매일 시어머니한테 괴롭힘을 당했거든요. 발렌티나 쓰레기 버리러 왔어요. 아니, 아직 왜 아직 안 하려고 했는데요. 아침 청소 끝내고 단숨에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말고 우리 식대로 해야 해요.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효율적으로 행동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시어머니 눈에는 그렇게 보였나 봐요. 비협조적인 며느리, 미안 미안 쓰레기는 바로 버릴게. 여긴 너희 집이 아니니까 우리 식으로 해야 해. 쓰레기 버린 뒤 화장실도 청소해야 해. 욕실도 청소해야 해. 그리고 설거지는 주부인데 집안일도 제대로 못한다고 시어머니가 투덜대면서 집안일을 다 나한테 떠넘기고 소파에 누워서 녹화한 영화를 보기 시작했다. 집안일을 분담할 줄 알았는데 시어머니가 같이 살자고 했을 때부터 모든 걸 나에게 떠맡길 생각이었나. 생각에도 불구하고 참을 수밖에 없었고 매일 집안일을 하게 됐다. 억울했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또 있었어. 형수 세실리아. 대학을 졸업했지만 취직도 못하고 집에서 매일 놀면서 지내고 계세요. 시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녀를 망치고 그녀를 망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세실리아가 어떻게 나를 하인처럼 대하기 시작했는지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 오늘은 뭐 이제 집안일로 바쁜 게 뻔한데 이거 해달라고 하더군요. 역도 멀지 않아서 걷고 싶으면 혼자 갈 수도 있는데 세실리아는 늘 운전해서 가라고 하더군요. 약속 시간에 늦을 뻔한. 널고 난 후에 해라. 세실리아의 요구는 늘 갑작스러워. 너 알았어. 다음번에는 조금 일찍 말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아. 나도 내 일정이 있어서 세실리아의 태도에 화를 참으며 웃었다. 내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물건을 요구하는 것이 갑자기 결정되었습니다. 세실리아는 나를 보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휴대폰을 쳐다보며 이렇게 부탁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이미 어른이 되었습니다. 세실리아에 대한 짜증을 억누를 수 없었지만 나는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내 얼굴에 바르고 그녀를 역으로 데려갔습니다. 아마도 오후 열 시쯤 돌아올 것입니다. 세실리아는 태워준 것에 대해 감사하지도 않고 돌아오는 일정만 알려줬을 뿐입니다. 마치 내가 데리러 오는 것이 당연하다는 듯이 말하지만 최소한 감사함이라도 표할 수는 없을까? 아직도 나를 하인이라 생각하는 걸까요? 나는 혈연관계가 아니다. 세실리아는 내가 조금 비꼬는 말이라도 하면 화를 낼 수 없다. 아마 시어머니에게 보고를 받고 강의를 듣게 것이다. 번거로움을 끼치고 싶지 않아서 세실리아의 이기적인 태도를 참을 수밖에 없었고 답답한 마음으로 집에 돌아오자 시어머니가 야, 빨래가 아니야 라고 소리쳤다. 빨래 끝나면 바로 걸어두세요. 안 그러면 냄새 날 거예요. 세실리아한테 늦을 것 같아서 빨래 끝난 후에 해도 괜찮냐고 물었더니 일을 방해해서 늦을 거라고 해서 데리고 가는데 시어머니가 나한테 화를 내셨다니 정말 말도 안 돼요. 세실리아를 역까지 데려다 줘야 하는데. 집안일을 못 하시나요? 변명 말고 결국 빨래를 다시 하세요. 빨래를 다시 시작해야 했다. 낮에는 한숨을 쉬고 다시 집안일을 했다. 매일 시어머니와 세실리아에게 횡포를 당하고 있는데 사이러스와 시아버지가 퇴근하면 시어머니 태도가 확 달라졌어요. 발렌티나 오늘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집안일은 순조롭게 진행됐어요. 처음엔 웃으면서 그런 말을 하더군요. 이런 태도 변화에 헷갈렸지만 이제는 익숙해졌어요. 오늘 저녁이었어. 발렌티나가 가르쳐주는 동안 만들었어. 응, 맛있어. 맛이 딱 좋아. 정말 다행이야. 사이러스와 시아버지가 자기가 집안일을 다 떠맡고 있다고 생각하는 걸 원하지 않을 것 같아 다행이야. 나한테 요리 얘기를 자기가 직접 만든 것처럼 얘기하고 두 사람 앞에서는 시어머니와 세실리아가 그런 척하는 것 때문에 사이러스와 시아버지는 내가 눈치채지 못한다. 두 사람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서 시어머니와 세실리아에 대해 몇 번이나 상담을 하려고 생각했지만 늘 말리곤 사이러스는 시어머니와 세실리아 둘 다와 가까웠기 때문에 그러지 못했습니다. 가족 관계를 망칠 수 있는 말은 뭐든지 하려고 했지만 불행히도 참으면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는 희미한 희망은 실현되지 않았고 괴롭힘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사이러스가 발렌티나를 선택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사이러스는 한 번도 예의주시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사람을 잘못 골랐나봐 불쌍한 것 최근 들어도 여전할 정도로 험담을 들었다. 두 사람의 태도는 변함이 없고 세실리아는 하인처럼 대하고 이기적인 요구를 한다. 시어머니가 밀어붙인다. 집안일을 하고 최근에 쇼핑을 시작했는데도 불평하지 않고 어떻게든 지내던 중 어느 날 세실리아가 갑자기 가족 여행을 가고 싶다고 말하면서 우리가 가지 않은 여행을 가는 건 어때요? 최근에 가족이 있네. 그거 좋은 생각이네. 나도 가보고 싶다고 생각 중이었는데 둘이서 시아버지와 사이러스를 눈빛나게 초대해서 여행 가자. 응 그렇지 좋지. 아빠도 피곤하지 않을까 가. 여행하고 쉬는 거 마저 다음날 쉬면 하자. 세실리아랑 시어머니가 제안한 거니까 어차피 난 그냥 가족이 아니니까 뒤처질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대화에 참여하지 않았는데 세실리아가 나한테 물어봤어. 발렌티나 너도 그럴 거야. 응 나도 물론 우리 가족이야. 발렌티나 도 가야 해. 그녀는 항상 집안일을 열심히 일해 둘 사이에 안 좋은 감정이 들어요. 그렇죠. 발렌티나 주저하지 말고 결국 우리와 가십시오. 여행 당일에 두 사람이 제안했지만 사이러스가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여행에 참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이러스는 운전 중이어서 아버지 이후로 조수석에 앉았습니다. 오늘 시댁이랑 사이러스도 와 있었는데 노골적으로 괴롭히지 않아서 다행이었는데 고속도로에서 호텔로 가는 길에 휴게소에 들렀을 때 사건이 발생했어요. 세실리아가 자기가 자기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 금방 호텔에 도착할 거야. 모퉁이만 돌아서야. 다음 출구로 내리면 휴게소에 들러. 그 사람이 참지 못해서 우리는 어쩔 수가 없었어. 휴게소에 들러 세실리아 시아버지와 사이러스는 함께 화장실에 가고 시어머니는 빈 페트병과 쓰레기를 버리기 위해 내려서 특별히 화장실에 가고 싶지 않아서 결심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쓰레기 버리고 차로 돌아올 때 차에서 기다리려면 너도 화장실에 가야 해. 아니 난 괜찮아. 앞으로 화장실이 더 없는데 사이러스가 우리는 이미 호텔에 도착했다고 했어. 내가 거부하는데도 불구하고 화장실에 가라고 하신다는 건 사실이지만 시간이 조금 더 걸릴 테니 그 시간에 화장실 가고 싶다고 하면 곤란하니까 지금 가세요. 시어머니가 너무 집요해서 마지못해 화장실에 갔다는 걸 이해합니다. 최대한 빨리 차로 돌아왔을 때 차가 더 이상 주차되어 있던 곳에 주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아까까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동안 멍하니 있다가 비로소 깨달았다. 아무것도 없이 휴게소에 남겨졌다. 당황해서 사이러스에게 시도했지만 전화가 연결되지 않았다. 아마 눈치채지 못했을 것이다. 운전 중 시어머니께 전화했는데도 전화도 안 받고 화장실밖에 없는 작은 휴게소 이런 곳에 방치되어 이런 괴롭힘을 당할까봐 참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처음부터 여행을 거절했어야 했는데 삼십 분 뒤에 시어머니가 전화를 주셨어. 아, 지금 어디야? 우리는 이미 호텔에 도착했어. 시어머니의 짜증나는 말에 화가 났다. 제발 그만둬라. 처음부터 그런 의도로 나를 초대했나요? 그런 말은 하지 마세요. 여기 있는 줄은 몰랐어요. 사실이 아니에요. 이제 와서 데리러 가기에는 너무 늦었어요. 혼자 거기서 캠핑하는 게 어때요? 재밌네. 전화로 세실리아 목소리가 들렸어. 시아버지와 사이러스가 근처에 없을지도 모르지. 지금은 가족 여행이니까 방해하지 마. 내가 근처에 있으면 방해가 될 테니 초대하지 말았어야 했어. 애초에 나한테 이런 짓 할 거면 여기 오지 말고 택시라든지 뭐 잡아서 부모님 집으로 돌아가라. 택시라. 여긴 고속도로인데 알다시피 히치하이킹은 어때? 뭐 어차피 이렇게 황량한 휴게소에는 아무도 안 오니까 우리는 이제 너한테 전화 안 할 거야. 사이러스랑 내 아버지한테 제대로 설명할게. 시어머니가 이제 어떡하냐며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었어. 그때 낯익은 차가 도착했지. 응, 사이러스 미안. 그 차는 사이러스가 몰고 시아버지가 시어머니한테 능숙하게 조종했다고 생각했던 두 사람이 왜 나를 데리러 왔어? 실제로 그 사람들이 발렌티나를 괴롭히고 있다는 걸 알고 오늘 발렌티나를 남겨두고 떠날 계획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시아버지와 사이러스의 이야기에 따르면 그들은 제가 한동안 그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실제로 알아차렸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시아버지께서는 시어머니에게 나와 잘 지내라고 여러 번 경고하셨지만 시어머니는 누구에게도 상의하지 않았으니 우리도 잘 지내고 있다고 고집스럽게 주장하셨다. 제가 정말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며칠 전 시어머니와 세실리아가 저를 두고 떠날 계획이라는 말을 듣고 아버지와 저는 어머니와 세실리아를 벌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대신 무슨 계획으로 둘을 호텔에 남겨두고 집에 가자고 했는데 그런 생각을 할 줄은 전혀 몰랐기 때문에 우리는 어머니의 연기에 동조하는 척하고 발렌티나를 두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놀랐다. 발렌티나한테는 미안하지만 그래도 발렌티나가 친구를 만나서 같이 여행을 가기로 했다고 어머니가 말씀하신 게 이상하지 않나요? 응. 사람들은 우리가 모든 비용을 지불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았나 봐요. 지갑을 가져가도 우리가 나갈 때 문제가 생길 텐데 그렇게 말해도 기뻤지만 내 편을 들면 가족 관계가 완전히 망가질 텐데 사이러스는 불안한 마음에도 태연하게 웃었다. 괜찮아. 내 아버지와 나는 처음부터 그 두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발렌티나에게 상처를 준 것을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행복과 안도의 울었습니다. 지금까지 미안합니다. 당신이 괴로워하면서도 도와줄 수는 없었지만 발렌티나가 그랬다는 것을 압니다. 지금까지 요리를 하던 분이 직접 만드신다고 하는데 요리 실력이 별로라 시아버지도 그렇게 말씀하시며 친절하게 웃으시고 시어머니와 세실리아를 남겨두고 왔어요. 호텔에서 시댁으로 돌아갔을 때 집에 도착하니 드디어 시어머니가 사이러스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사이러스가 무시하고 시아버지도 전화를 받았는데 역시 무시하고 나한테 전화가 왔다. 지금 어디 계시냐고 소리쳤다. 나 집에 왔다고 대답했어. 도와줘. 집에 어떻게 왔는지 사이러스랑 시아버지가 데리러 오셔서 집에 올 수 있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시어머니가 소리 지르기 시작해서 사이러스에게 전화기를 넘겼어요. 당신이 지금까지 발렌티나를 괴롭힌 것도 알고 있고 이번에도 발렌티나를 휴게소에 남겨두고 갈 계획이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 한동안 나와 아버지에게서 돈을 훔쳐왔다. 아니, 사실이 아니다. 시어머니가 전화로 당황한 것 같다. 두 사람이 사이러스에게 여러 가지 거짓말을 해서 돈을 요구하고 있었던 것 같다. 이유는 그 돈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사려고. 사이러스와 나는 충분해서 너희 둘 다 다시는 돌아오지 말아야 해. 마침내 시아버지가 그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었고 두 사람은 우리에게 여러 번 전화를 했지만 호텔에서 돌아오지 못한 두 사람은 한밤중에 몰래 떠났다가 돈이 없어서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온 두 사람에게 우리는 대답을 않았다. 사이러스와 시아버지가 지불해야 했던 돈이 있었다. 호텔과 택시는 그 대가로 둘을 집에서 쫓아내기로 했고 둘은 끝까지 나에게 울었지만 당연히 용서할 수 없었다. 내가 나에게 한 짓을 절대 잊지 못할 것이고 내가 이겼다. 용서하지 마세요. 이제 우리는 직업도 없고 그래서 당신이 일해야 합니다. 세실리아는 영원히 실업자로 남을 계획입니다. 우리는 그녀를 대학에 보냈고 그녀는 여전히 잘 일하지 않습니다. 영상.